열 개는 육천 원. 예. 요 아침에 시작할 때 여기 기름이 한번 딱 묻히는 거예요. 종이컵을. 그러니까 이천 개를 쓴 거예요, 이천 개. 종이컵만. 이건 원래 메뉴에 없던 거였는데 이거를 한 삼, 삼 년 전부터 만든 거예요. 아니요, 두 개만 사도 되고 사장님 하나만 사도 되고.
난 필요한 건 하나예요.
응? 나 집에 갖다 놓으면은 안 되지. 드실 만큼만 잡수세요. 고맙습니다. 세 개 드려요?
네네.
예.
컵에 담아드릴까? 포장해드릴까?
어, 포장해주세요.
자. 자, 감사합니다. 예.
没有没有没有，而且是让我们
다 포장할까요?
네.
예.
맛있겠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맛있게 파세요.
고맙습니다.
두 개요.
예.
시하고 떡.
이천 원이요?
호떡 얼마예요?
세 개 이천 원이에요.
수고하세요.
드시고. 열 개는 육천 원. 예.